여러분, 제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한 번은 시어머니가 제 생일 선물로 직접 뜨개질해서 만든 목도리를 주셨어요. 색깔도 알록달록하고 디자인도 좀 독특했죠. 제가 어머니 정말 예뻐요. 잘하고 다닐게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시어머니가 환하게 웃으시면서 그럼 이걸 하고 시장에 가서 아는 사람들도 만나고 그래야지 하시는 거예요. 사실 제 취향은 아니었지만 시어머니의 정성을 생각해서 다음날 그 목도리를 하고 나갔다가 친구들에게 한참 놀림받았네요. 그래도 시어머니의 사랑이 담긴 거니까 괜찮아요. 최근에는 시어머니가 제게 다이어트 비법을 알려주신다면서 같이 등산을 가자고 하셨어요. 건강을 위해 흔쾌히 따라 나섰죠. 그런데 시어머니가 가자고 하신 산이 생각보다 너무 험한 산인 거예요. 저는 숨이 턱까지 차서 헉헉대는데 시어머니는 앞에서 성큼성큼 잘만 올라가시더라고요. 정상에 도착해서 시어머니가 싸오신 김밥을 먹는데 아가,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야. 넌 아직 젊으니까 더 열심히 운동해야 해. 하시는데 다음날 온몸에 알이 배겨서 혼났네요. 시어머니의 체력은 정말 인정해야겠어요.